동구밭 과수원길 사과가 활짝 폈네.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들깨 아줌마가 사과밭에 출동했습니다. 출동! <laughs> 여기는요, 해발이 한, 사모님 해발이 몇 미터라 그랬죠?
삼백삼십여.
삼백삼십오 지의 사과가 맛나게 자라고 있는데요. 이 사과는 바로 제가 살고 있는 임실 사과입니다. 제가 사과 맛도 보고요, 사과 체험도 하고요. 사과 어떤지 저랑 함께 사과 맛보러 가실게요. 출동! 따당다당당 사과 따러 왔어요. <laughs> 요게 사과 따는 짝대기, 짝대기예요. 아무거나 제가 마음에 드는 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잡고, 오, 땄어요, 땄어. 요거 사과. 자, 요번에 한번 큰 놈 또 짜봐야지. 나는 크게, 큰 게, 실한 게 좋더라고. 이야! 이야, 사과 땄어요. 사과! <laughs> 나 사과 농사해야 되나? 아우, 이렇게 탐스러운 사과를 또, 음? 사과로구나. <laughs> 자, 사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특대 사이즈야. 사과가. 보세요. 제가 지금 딴 거. 역시 저는 이렇게 큰 게 좋아. 맞나 보이죠? 자, 이번에는 대표님 모시고 임실의 요 사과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됐는지 여쭤볼게요. 아, 오늘의 맛난 사과를 만들어주신 이 농장 대표님, 여기 이름도요 되게 정감이가. 무슨 사과?
김삿갓. <laughs>
<laughs> 사과 농장, 사과 사과 김사과 이런 노래 있었잖아.
지금도 있어요. 홍사범의 김삿갓.
<laughs> 그런 홍사범, 야, 미인인데 오늘 머리를 가려가지고 이 노래의 주인공을 <laughs> 부른 이 김삿갓 사과 농장인데요.
응.
제가 한번 지금 한번 맛을 볼게요. 제가 그냥 바로 맛을 봐도 되잖아요.
네, 지금
왜냐면 또 맛을 봐야 알아. 사과는 보는 거랑 또 달라. 제가 지금 한번 옷에 슥슥슥 닦으니까 이 때깔 봐봐요. 윤기가 짜르르르. 와, 햇빛 받아서 더 예쁘게 반짝거리네. 자, 이렇게 제가 또 침 흘리지 마세요. 제가 또 얼마나 맛있게 먹나 또. 소리. 또 비행기가 지나가네. 아니, 사과에 또 아삭함을 또 들려주려고 했더니요. 효과음악 또 비행기가 지나가네. 헬리콥터가. 요거 지나고 나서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한번 맛보겠습니다. 자, 침샘주의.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네. 제가요, 이 부사가 맛있는 조건이 어떤 거예요?
육질이, 육질이 단단해서. 글쎄, 해발이 높고,
음, 여기가 삼백삼십 곳이래요.
예, 그리고 여기가 하여튼 온도차가 커요.
그리고, 네, 해발이 높으니까 온도 차이가 나서 사과가 맛있는 그 온도가 돼서 이렇게 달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죠. 예.
음.
그리고 어, 부사는 특히나 서리를 세 번, 기본적으로 세 번 이상은 맞아야 이 정말 사과의 그 부사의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는데,
아, 그래서 이렇게 늦게 이 부사는요, 그냥 한 번 맞아서도 안 된대. 한 세 번 서리를 꼭 맞아야 이, 이 달큰한 이 사과의 육즙 단단하고 맛있는 사과가 될 수가 있대요. 근데요, 제가 들깨 아줌마가 진짜 여기 임실에도요 사과 농장이 많은데 사과 사과 김삿갓 이 농장을 온 이유가 뭐냐면 저희 아이가 이 학교 여기 사, 이 사과 농장으로 체험을 왔어요. 그래서 부모도 같이 따라오겠는데 작년에 이 사과를 맛보고 제가 반했습니다. 사과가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만 같이 먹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도 혹시나 사과 어디서 주문할까 고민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걱정하지 말고 주문하시면요, 정말 맛은 또 들깨 아줌마가 보장합니다. 그죠?
네,
네네. 그래서 오늘 사과 가격을 또 많이는 못 파신대. 여기가 맛난 사과니까 불티나게 팔리고 이 동네 분들이 다 와서 또 직접 와서 사가지고 가면 사는 것보다 덤을 너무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들 오세요.
네,
그래서 많이는 못하고 오늘 몇 박스 하실 수 있으세요?
오십 박스.
아, 그거밖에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거.
아, 잘, 아이고, 나는 이 종소리 들을 때마다 깜짝 놀라네.
아직 수확도 안 해, 다 안 했고, 네, 새,
어, 이, 이 딸랑딸랑 소리가 뭐냐면 새가 오잖아요. 그러면 새 쫓으려고 이게 딸랑딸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딱 오십 박스 한정만 판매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하고요. 이 사과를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면서 상품을 소개 한번 해, 해 드려볼게요. 자, 오늘 여기서 지금 오십 개, 오십 박스 판매할 사과는요, 우리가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그, 어, 이렇게 아주 큰 것도 아니고요.
딱 하나 크기, 한 입 크기.
이렇게 내 손으로 이렇게 한 주먹, 그러니까 이 사이즈로 얘기하면 중, 중 정도 되나요?
사다이, 사과로 말해서는 사다이예요.
전문가는 사다리가 몰라가지고 <laughs> 여기는 전문가, 난 비전문가.
음. <laughs>
요게 이렇게 한 주먹 정도예요. 그러니까 중, 보는 시각이 좀 다르겠지만 중급, 중 사이즈, 소가 될 수도 있고 중소 정도 사이즈죠. 이게 어, 너무 커도 또 한 번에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
예, 지금 제일 선호하는 사이즈.
이렇게 주먹에 손에 올렸을 때 요 정도 사이즈고요.
개수
그리고, 그리고 약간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하나씩 뽁뽁이를 다 이렇게 싸서 보내주신대요. 그리고 요 십 킬로그램짜리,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가 지금 가격이랑 개수 정도는 몇 개가 들어가요, 사모님?
마흔다섯 개에서 여섯 개, 네 개도 될 수 있고,
아, 개수, 아, 사이 무게로 대 재야 되니까 마흔네 개에서 마흔여섯 개 정도의 개수고요.
예, 여섯 개.
그러면 이게 뭐 혹시 뭐 흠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나요?
거짐 없는데 혹시라도 점 하나 정도 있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 그 점이 있다고 뭐 품질이 뭐 나쁜 거는 아니잖아요. 그 점이라는 게 요런 거잖아요.
그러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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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보시면 여기 대표님이 말한 점이 한 요 정도 점 정도는 있을 수 있으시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자, 이거를 만약에 사과를 드셔보려고 하는 분들이 가격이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삼만 오천 원이요.
삼만 오천 원.
예, 예.
이게 오천 원이, 아, 삼만 오천 원의 택배비는 어떻게 돼요?
택배비는 없고요. 삼만 오천 원.
아, 이게 삼만 오천 원의 택배비 포함인데 현장으로 직접 오신다 그러면 삼만, 삼만 원이 되겠네요.
네. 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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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직접 오시게 되면 삼만 원이고 거기에 플러스 덤이 또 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여기 밑에 주소, 이 농장 주소도 혹시 남겨놓을게요. 또 종이 치네. <laughs> 새들이 아주 못 먹게 아주 종소리가 아주.
이게 타임으로 맞춰놔서 그래요. 시간.
몇 분에 한 번씩 울리는 거예요?
음, 십 분에 한 번.
아, 십 분에 한 번씩.
예, 예, 새들이 앉아서 사과를 다 쪼아 먹어요. <laughs>
아니면은 이게 얘네가 나만하지가 않죠? 새들 때문에.
음, 얘네 새가 한번 딱 찝으면 그 다음에 벌이 와서 다 파먹어서 정말 하나를 온전히 다 먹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농사라는 게 이게 새도, 새도 피해야지, 또 벌레도 적어야 되지.
벌도 벌, 벌.
벌도 와서 먹어요?
벌이 어마어마하게 잘 먹어요.
아니, 사과를 왜 벌이 먹어?
당도가 너무 좋고 향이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예, 음.
이게 사과가 벌도 와서 먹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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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로 진짜 맛은 제가 먹어보니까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사과 혹시 필요하시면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사과즙을 안 들고 왔네.
음.
이 농장에 또, 또 하나 맛있는 게 사과즙이에요. 사과즙이 뭐가 색깔이 항상 다른 사과즙하고 다르더라고요. 제가 먹어봤을 때.
일단 간이 맞다고 해야죠. 어, 시, 시골.
사과도 간이 맞아요?
이 사과가 간이 맞아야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간이 맞아야 우리 입맛이 맞듯이 사과도 그 간이 어떤 분이 우리 사과를 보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사과가 정말 간이 딱 맞아서 너무 맛있다고.
아, 제가 그 사과즙 지금 보여드릴게요.
예.
자, 요게 바로 그 달큰한 간이 잘 맞는 사과즙입니다. <laughs> 저는 사과즙이 간이 잘 맞는다는 사실은 또 대표님한테 처음 들어봐요.
아, 시골, 시골, 시골 꼴짜기, 산골짜기 말이에요.
사과시. <laughs> 자, 때깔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사투리.
사과즙이 자, 이렇게. 자, 어, 진짜 투명하다. 어쩌면 이게 사과즙이 투명해요. 아이고, 막 흐르고 난리가 났어. 제가 다른 다음에 보여드릴게.
애들들이 와서 이 맛이야 하고 가는 사과즙.
그러면 뭐 섞는 게 아무것도 없나요?
아무것도 영 퍼센트 사과만.
사과만? 설탕도 안 들어가나요?
그러면 설탕이면 이게 원가가 비싸지는데 절대 넣을 수가 없습니다.
아, 자, 아, 이게, 아, 이게, 아유, 이거를 때깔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 아무튼 맑고 투명합니다. 맑고 투명한 사과즙.
생사과즙.
어, 생사과즙. 설, 설탕이 단 일도 안 들어, 영, 영, 일도 안 들어간 사과즙이고요.
예, 그죠?
제가 한번 맛볼게요. 진짜 안 들어갔다는 거죠. 왜 이렇게 달아?
그럼요.
<laughs> 진짜 맛있네. 사과가 맛있어야 이 사과즙이 이 맛이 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아, 그래서 사과도 있고요. 사과즙도 있으시니까 주문 가능하시고, 요것도 오십 개만 한정 가능한 거야?
예, 예.
요것도.
네네.
응.
예.
오십 개만, 물건이 많지가 않아서 오십 개만 가능하고요. 개수는 몇 개나 들었어요?
오십 개요? 오십 개 들어있어요. 한 박스에.
아, 한 박스에 이제 오십 개가 들어있고, 요거는 이제 택배비 포함이 아, 사만 원이래요.
한 박스에 오십 개. 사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 여기 구매하신 분들한테 삼만 팔천 원.
와, 이천 원 할인.
네네.
자, 구독자분들한테는요, 이천 원 할인 특별히 해주신다니까, 하시는 분이 사과 한 박스랑 사과즙을 한 박스를 시키고 싶어도 택배비는 얘 따로 얘 따로 든대.
그러면 따로따로 해야지. 당연하지.
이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택배회사에서 두 개를 같이 묶음으로 안 받아줘요. 그래서 얘는 삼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이시고 얘는 삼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 되시는 거 참고하시고요. 제가 가격은 들깨아줌마 연락처가 아니라 어, 뭐 예쁘게 생기신 우리 김삿갓 대표님 <laughs> 연락처를 남겨 놓을게요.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시면요, 특별히 조금 더 신경 써줘서 맛난 걸로 좀 담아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어, 제가 맛은 보장합니다.
예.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들깨가족 여러분, 맛난 사과 드시고요. 아침에 이 사과, 아침에 사 금사과잖아요.
아침에 사는 금사과.
사과 잘 챙겨 드셔서요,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뵐게요. 자, 바이바이.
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